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다가구 주택은 단독주택으로 건물 전체를 1인이 소유하는 형태입니다. 반대로 다세대 주택은 각 방이 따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은 건축법상 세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택이 있는 층이 3개 층 이하로 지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1층부터 바로 주택이 있어서 1, 2, 3층이 모두 방으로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4층 이상의 건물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 건물 임장 시 다가구 주택이 4개 층 이상으로 지어져 있다면 건축물 대장을 필히 확인해 봐야 합니다. 불법 건축물로 확인될 시 다가구 주택의 1가구 1주택 세제 효과를 제대로 받지 못하거나 이행 강제금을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다가구 주택이 4개 층 이상으로 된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3개 층 이하의 다가구 주택과 다른 층은 주택 외의 용도로 사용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 2층을 상가로 활용하고 3, 4, 5층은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또한 1층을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으로 만들어 놓고 2, 3, 4층을 다가구 주택으로 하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많은 다가구 주택들이 4층 이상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입니다. 다가구 주택의 두 번째 제약은 약 200평 이하로 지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연면적은 건물의 총면적을 말하는 것으로 4층짜리 건물이라고 하면 건물의 층당 면적이 약 50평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 3층짜리 건물이라면 층당 최대로 약 66평 정도가 됩니다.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